안녕하십니까, 드라큘라 유유 유유. 아, 오늘 쉬는 날이라서 어, 해운대해수욕장 들어왔습니다. 아, 여기가 지금 어디냐고요? 파라다이스, 파라다이스 호텔 쪽입니다. 자, 저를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야, 해운대 해수욕장의 썸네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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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갑니다. 자, 여기가 파라다이스, 파라다이스 호텔입니다. 자, 한번 보시고요. 자, 쭉 한번 돌아보세요. 역시 해운대 해수욕장에 걸음하면 어디 가지 않습니다. 오, 빌딩 보이십니까? 빌딩. 오, 높습니다. 한번 쭉쭉 둘러보세요. 오늘은 술 먹방 아닙니다. 해운대 해수욕장의 썸네일 각을 얼마나 이쁘게 잡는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오늘 사람 별로 없습니다. 날씨가 그렇게 덥지가 않아서. 자, 원희씨 돌아갑니다. 드라큘라 유유 돌아왔습니다. 많이 보셨습니까? 여러분들 휴가 잘 다녀오시고요. 해운대 해수욕장 적극적으로 들어오세요. 유유 끝!